날 떠나지 마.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미술관 안내데스크에 근무하고 있는 박혜진입니다. 어, 제가 정말 인터뷰가 어, 제 인생의 처음인지라 어, 무지 떨립니다. 그래서 어, 지금 막 가슴이 두근두근 하는데 어, 얼마 전에 제 친구가 책 한 권을 선물을 했습니다. 그 책 제목이 잘했고 잘하고 있고 잘 될 것이다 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마음을 가짐을 각오를 하고 어, 오늘 인터뷰가 잘 끝나기를 기대합니다. 오늘은 빵, 네, 빵하고 물 마셨습니다. <laughs> 소식을 하는 편이어서 많이 먹지를 못합니다. 저는 샐러드류를 잘 먹고요. 초밥 좋아합니다. 네. 경기도 미술관은 음, 화랑유원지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화랑유원지에는 가족들과 함께 산책할 수 있는 산책로가 잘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화랑 저수지도 있고요. 암벽 등반장도 있고, 그리고 옆으로 조금만 가면 오토 캠핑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족과 함께 모두 즐길 수 있는 좋은 공간입니다. 경기도 미술관에 오시는 관람객들을 제일 처음으로 반갑게 맞이하고 있는 안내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코로나 시기인지라 저희가 보안 선생님들과 함께 체온 측정, 손소독, 그리고 큐알 체크를 하고 있고요. 입장권 매표 티켓을 드리고, 그리고 민원 대응, 그리고 간략한 전시 해설, 어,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미술관에는 이천십삼 년도에 제가 전시 도슨트 양성교육을 우연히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오 년도에 어, 도슨트 전시 해설을 했었고요. 이천십육 년에 제가 안내데스크로 근무를 하였고, 그리고 지금까지 육 년 차 돼갑니다. 되게 자긍심도 갖고 있고요. 만족감도 갖고 있습니다. 저희는 어, 고객을 맞이하는 최전방에 있기 때문에 항상 친절함과 고객을 응대하는 거에 대해서 큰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시 관람을 하시고 돌아가시는 관람객분들이 어, 안내데스크에 오셔서 전시 잘 보고 갑니다 라고 인사하실 때, 그리고 안내를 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소소한 말 한마디 할 때 제일 뿌듯하고 제일 기분이 좋습니다.
저희 경기도미술관에는 안내 직원이 저를 포함해서 세 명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잘해서 받은 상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희 안내데스크의 직원분들이 모두 다 같이 받은 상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앞으로 더 열심히 일해달라는 뜻에서 주신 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박진영? 다 좋아합니다. 어렸을 때 학창 시절에 다 좋아했습니다. 그 비닐 옷 입을, 입는 박진영? 저는 그때부터 좋아했습니다. 이천십육 년도에 산책자의 시선이라는 전시가 있어요. 블루 오션 프로젝트라고 정재철 작가님의 전시 작품이거든요. 어, 해양 쓰레기들을 실제적으로 다 모아서 어, 이룬 전시 작품이 있습니다. 그 오염돼 있는 쓰레기도 멋진 작품이 되는 그런 좋은 작품? 그게 기억이 납니다. 퇴근길이나 아니면 점심시간이 조금 빨리 끝나서 산책을 할 때 저는 네잎클로바를 요즘 따고 있어요. 이유를 물으신다면 얼마 전에 저희 아들을 군대를 보냈어요. 그래서 군대를 보내는 엄마의 마음이 다 똑같잖아요. 건강과 행운을 기리는 마음에서 네잎클로바를 하루에 하나씩 꼭 미션처럼 딴답니다. 어, 정말 보고 싶은데 우리 아들 잘할 수 있지? <laughs> 화이팅! 보안 선생님이 계시는데요. 다들 좋으신 분들이세요. 근데 그중 한 분이 저와 케미가 맞으시는 분이 한 분 계세요. 그분이 항상 저를 많이 도와주시고, 네, 어, 그분이 항상 웃음을 주시네요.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 신랑? 아, 신랑한테 미안하다. <laughs> 오늘 화이팅 했는데 <laughs> 인터뷰하는, 한다고 해서 우황청심원까지 사줬어요. <laughs>
어머, 그렇게 잘해주시는데 왜 힘들게.
날 떠나지 마. 내 인생이 정말 바뀌었죠. 주부로 생활을 하다가 우연히 어쩌다 경기도 미술관에 들어와서 정말 좋은 문화적인 예술적인 것들을 많이 보고 즐기고 가까이서 이렇게 같이 공유할 수 있게 돼서 그게 인생의 큰 변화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너무 감사한 마음으로 잘 살고 있습니다. 우선 낯선 관람객이 오실 때 먼저 웃음을 드리면 관람객들도 좋아하시지 않을까요? 네, 하는 마음에서 항상 스마일, 웃으면 좋겠다?
리플렛을 잘 참고하고 관람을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종종 리플렛을 그냥 보시고 그냥 두고 가시는데요. 리플렛을 자세히 읽어보면 좋은 꿀팁이 숨어져 있어요. 이번 저희 미술관의 binge watching이라는 전시 리플렛을 참고하세요. 산책을 하고 싶으신 분들, 가을에 고독을 즐기시고 싶으신 분들, 가족과 함께, 연인과 함께 좋은 추억을 만들고 싶으신 분들, 경기도 미술관으로 놀러 오세요. 나는 경기도 미술관에 행복하기 위해서 다닌다.